아이를 위해 무얼할까 고민하는 아빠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무아빠입니다. 어젯밤에 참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소식을 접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맞아요. 유명 걸그룹 출신 연예인 설리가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죠. 전 이슈나 뉴스를 전달해드리는 유튜버가 아니기도 하고 지금 현 시점에서 아직 정확한 사인이나 이런 것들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건 없어서 해당 사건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하지는 않겠지만, 제가 이 사건을 인터넷 기사로 접하면서 제가 너무나도 사랑했던 제 가족이나 다름없었던 제 한 지인이 생각이 나서 부랴부랴 녹화 버튼을 눌렀어요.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그 지인은 지금은 이 세상에서 살고 계시지 않죠. 제가 어려서 사업을 할 때 저를 정말 많이 도와주셨던 분인데, 사업 수완이라고 하죠. 이런 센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보는 눈이 남달랐던 분이셨어요. 키도 크시고 얼굴도 이쁘셨었고, 무엇보다 사업 당사자인 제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볼 정도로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이었어요. 그 누구보다 열정적인 분이셨고 또 잘 사셨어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울증을 심하게 앓고 계셨어요. 그분에게는 저보다도 더 마음 아파할 자녀들도 있고 배우자분도 있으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더 자세히 하는 건 크나큰 신뢰가 될 것 같아서 자세히 이야기를 못하지만, 중요한 건 그분은 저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이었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제 사업을 도와주셔서 뭐 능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인간 대 인간으로 정말 소중한 분이셨어요. 너무너무 어두웠던 밤으로 기억해요. 장장 4시간을 달려야 그 장례식장에 도착할 수 있었던 거리였는데 무슨 정신을 가지고 출발했었는지 기억조차 나질 않아요. 제 사업 파트너이자 제 친한 친구가 같이 동행을 해주었는데요. 넋이 나간 제가 불안했겠죠. 며칠 전만 해도 장사하던 제 가게에 오셔서 같이 밥도 먹고 좋은 이야기도 해주셨잖아요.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할 거였으면 전화라도 하나 주지. 되려 내가 마치 원망을 하는 듯한 말을 계속 되뇌이면서 장례식장을 달려갔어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계속 달려가다 보니까 정신이 조금씩 맑아지면서 현실이 눈앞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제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나는 왜 그 손을 잡아주지 못했을까?
소중한 사람을 잃고 나서야 후회하는 마음으로 나중에 알게 된 것들, 저같이 후회하는 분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울증이 심한 중증 환자분들에게 절대는 해서는 안 될 것들 제가 세 가지만 간단하게 간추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이 정신과 전문의거나 심리 상담과 같은 전문가가 아니라면 절대 섣불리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특히 조언이나 충고 이런 것들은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저도 아동복지학과 전공을 했고 사회복지학과 석사 과정을 거쳤고요. 또 많은 상담 케이스들을 따로 공부를 해왔고 심리상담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인데, 저를 비롯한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는 것들은 사실 별로 없어요. 들어주고 들어주고 또 들어주고, 난 네가 어디에 있든지 네가 무엇을 하든지 누가 너한테 무슨 지랄을 하든지 네가 나한테 무슨 지랄을 하든지 나는 너의 편이 되어줄게. 이렇게 정서적 지지 그리고 공감 정도 해주시는 게 전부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얕은 지식, 얄팍한 정보 따위로 무언가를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있는 그대로를 들어주고 같은 편이 되어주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둘째, 우울증을 심하게 앓고 계신 분들, 특히 주위에 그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동정이나 어설픈 연민 따위로 그 사람에게 함부로 손을 내밀지 마세요. 전화번호 주면서 언제든지 전화해, 주소 주면서 언제든지 찾아와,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우울증 환자분들의 손을 잡아주고 함께 공감해주고 지지해주는 행위는 전문가의 영역이 아니더라도 솔직히 아무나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루에 몇 번씩 감정의 기복이 오락가락 할 수 있고요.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전화로 2시간, 3시간, 4시간 같은 이야기를 들어줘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반쭈바람으로 이제 유튜브 좀 보려고 누웠는데 집으로 찾아와서 갑자기 뛰쳐나가서 그의 이야기를 몇 시간씩 들어줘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한두 번은 해줄 수 있죠. 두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소중한 사람이 아니라면 결국 지쳐서 당신은 그분에게, 그 사람에게 크나큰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정말 피곤하기도 하고 진짜 힘든 장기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손을 잡을 수 있고 내가 반드시 잡아야 하는 사람이라면 그때는 그 손을 무조건 꼭 잡아주세요. 셋째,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는 함부로 하지 마세요. 파이팅! 힘내. 네 생각에 달려있는 거야. 감정을 다스려봐. 나도 우울해봐서 아는데 이쯤 했으면 그만 우울할 때도 됐지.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 너보다 심한 사람들도 극복해서 잘 살더라. 금지사항입니다. 이 말들이 사실인 경우도 있고 언젠가는 직시하고 인정해야 되는 말들도 있고, 그리고 위로를 하려고 하는 말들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어설픈 위로와 시덥잖은 충고들은 역효과만 불러올 뿐이에요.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똑똑한 우리 구독자분들은 한마디로 요약이 가능할 거예요. 절대 우울증을 가벼이 여기지 마세요.
물론 가벼운 우울감은 별거 아니기도 해요. 가벼운 우울증은 어쩌면 감기 같은 거일 수도 있어요. 냅두면 낫기도 하고 햇빛을 많이 쬐고 열심히 운동을 해서 스스로의 노력으로 극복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정말 심해진 경우 이거는 진짜 큰 질병이에요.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고 필요에 따라서는 약도 먹어야 하고 상담도 꾸준히 받으면서 관리를 받아야 하는 질병인 거죠. 그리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다고 맨날 술 퍼먹고 내 생활 패턴이 그지 같은데 병이 낫겠어요? 그 어떤 명의가 치료를 하더라도 악화만 되어 가겠죠. 여러분이 병원이나 약이 되어줄 순 없더라도, 여러분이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당신은 당신의 그 소중한 사람에게는 꼭 반드시 필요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당신의 소중한 사람의 손을 꼭 잡아주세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고요. 아무아빠였습니다.